자, 그럼 여기 연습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몇 페이지야? 백구십칠 페이지. 구 번 예 보니까 문제가 에이엔이 integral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sin n제곱 x에 코사인 x의 dx. 그냥 아주 친절하게 코사인이 붙어있잖아. 그제? 코사인이 붙어있으니까 뭐 하라는 거야? sin x를 t로 치환하라는 얘기 아니야? 자, 그럼 sin x를 t로 치환하면, 자, 양변 미분하면 뭐가 돼? sin x의 dx는 dt라고. 내가 왜 sin을 sin 미분하고 sin이라고 쓰냐? <laughs> 자, 그래서 코사인 x는 코사인 x의 dx는 dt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이제 얘는 integral, 어차피 이제 우리가 부정적분이면 어? t를 원래대로 바꿔야 되지만 이건 정적분이기 때문에 바꿀 필요가 없잖아. 그래서 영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영, 이분의 파이는 일. 그 다음에 얘가 뭐야? 그러면 t에 n제곱에 어? 아니 아니 이게 뭐야? 맞지? 그냥 t니까 t의 n제곱에 dt가 아니야? 어? 자, 그럼 t의 n제곱에 dt니까 그냥 뭐야? 적분하면 그냥 그냥 뭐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t에 n 플러스 일 제곱 이거잖아. 이거 영, 일 요거 하라는 얘기 아니야 그냥? 어? 그럼 뭐야 이게? 그냥 n 플러스 일분의 일 아니야? 어? 여기까지 나온 거야? 그럼 여기서가 안 된 거야? 어디서가?
네.
어디서가 안 된 거야?
치환 치환.
아, 그러니까 이제 항상 얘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문제는 적분할 때 이제 곱의 형태가 적분할 때는 얘가 치환을 해야 되느냐 부분 적분을 해야 되느냐 이제 그것만 잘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그거만. 자, 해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형태가 가면 얘는 자체가 이게 아예 없어지지가 않으니까 회전도 아니고 부분 적분이 될 수가 없지. 어? 자, 그래서 그냥 에이엔이 n 플러스 인데 시그마. 어, 그 다음은 그냥 별거 아니지? n은 일부터 이십까지에 an 곱하기 an 플러스니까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거 아닙니까? 그냥 부분분수잖아. 그래서 얘 빼면 싹 없어지니까 뭐야? 일 집어넣으면 얼마지? 이분의 일이고 이십 집어넣으면 이십이분의 일. 이게 가능, 이게 그냥 답인가? 이분의 일 빼기 이십이분의 일. 음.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됐지요? 자, 그 다음에 십 번도 한번 볼까? <clears throat> 자, 에프엑스가 integral 영에서, 아, 오늘이 무슨 요일이지? 아, 화요일. 화요일이면, 음. 아, 해서 어쨌든 어쨌든 이번 주에 요 진도는 끝낼 수가 있겠지. 어? 그래서 진도 다 끝내고 다음, 다음 시간부터는 혹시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야 되니까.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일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t분의 일? 얘도 치환적분 아니냐? 근데 이의 마이너스 t니까 분자분모에 이의 t제곱만 한번 곱해보면 영에서 x까지 이의 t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의 t제곱에 dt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래서 그냥 이거는, 이건 잘 제대로 풀었냐?
예.
음, 그렇군. 자, 그 이의 t제곱 플러스 일을 뭐라고 놓나? a라고 할까? 자, 그러면은 뭐야? 이의 t제곱 dt는 da 이렇게 되겠지? 자, 해서 integral. 자, 얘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뭡니까? 영 집어넣으면 어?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이, 그 다음에 x 집어넣으면 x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이엑스 더하기
어, 응? 이의 x 더하기 일. 자, 이의 x 더하기 일 하고, 자, 그럼 얘가 결국 뭐야? a분의 일에 디에이니까 결국 엘엔에이잖아. 응? 엘엔에이 이에서 이엑스 플러스 일. 그럼 이거 재현아, 이거 집어넣으면 어떻게 나오냐?
그
응?
이에 A 더하기
ln 이의 x 플러스 일 빼기 ln 이? 그냥 그러니까 ln 이분의 이의 x 플러스 일인가?
예.
음, 이렇게 나오겠네. 맞습니까? 음. 자, 그러면 이제 얘가 나왔을 때 지금 문제가 뭐야? F에 그럼 여기까지는 나온 거야, 준호야?
잘 못 봤는데요.
어?
못 봤는데요.
그럼 십 번은 누가 질문이지?
제가 질문했어요.
어, <laughs> 그래? 그러면 어, 뭐야? 어, 근데 그 다음이 문제야?
네.
어?
합성 할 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합성? 이게 지금 뭔데? F의 F A가 엘엔오다? F의 에프에이가. 자, 그럼 F의 에프에이가 F의 에프에이가 엘엔오다.
자, 그럼 F의 에프에이가 엘엔 오니까 그냥 에프엑스가 이거잖아. 엘엔 이분의 이 엑스 플러스 일이면 역함수 구하기는 그렇네. 그냥 그냥 집어넣어야 되는 거 아니나? 어? 준호야 어떻게 했어?
그냥 넣었는데.
그냥 넣었어? 자, F에 엘엔 이분의 이의 A 플러스 일 이거잖아. 어? 그럼 이거는 엘엔 어떻게 됩니까? 엘엔 이분의 이의 엘엔 이분의 이의 A 이렇게 집어넣었다고? 이렇게? 이게 엘엔 오다? 어? 그러면 결국 요게 십이란 얘기네? 그럼 요게 구란 얘기네? 그래서 이의 엘엔 이분의 이의 A 플러스 일이 구. 어? 그러면 결국 이게 엘엔 구. 그럼 이게 구.
예.
어? 결국 얘가 구니까 이의 에이제곱이 십칠. 근데 문제가 뭐 구하는 거야?
A U A.
어? 어, 해서 그냥 a는 엘엔 십칠 이렇게 순서대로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어? 음. 나왔어? 잘해. 자, 그 다음에 십구 번도 한번 읽어봅시다. 십구 번. 응? 이런 거 많이 본 적 있지 않냐, 준호야? 고등수학 풀면서? 어? 고등수학 풀면서 이런 문제 이거 많이 나오는데 고등수학에서? 어? 근가? 재현아, 본 적 있을까 없을까 이런 거? 이에프엑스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의 f의 x분의 일은 x분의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오는, 이건 저기서 많이 나오는 건데, 응? 얘는 <clears throat> x분의 일을 그냥 뭐로 t로 치환하면 이거, 그러니까 x분의 일 대신에 x분의 일을 x 대신에 이거 그냥 x분의 일을 바꿔주면 x분의 일 t로 치환한다는 건 바꿔주는 거랑 똑같잖아. 그래서 이런 거 연립해주는 거 많이 있잖아 이거. 그래서 이 f의 x분의 일 더하기 x제곱의 에프엑스는 x 더하기 x제곱 이렇게. 어? 이런 거 많이 있지 않나? 응?
그럼 문제가 뭐 구하는 건데? 아, 이분의 일에서 이까지 에프엑스의 dx. 그래서 이거 그냥 에프엑스니까 이제 이거 연립하는 거잖아. 그럼 여기다가 뭐만 곱해? 여기다가 x제곱 곱하면 되지? 어? 그럼 x제곱 곱하면 이엑스제곱 에프엑스 더하기 f의 x분의 일 어? x 플러스 일 이거잖아. 그럼 얘에다가 얼마를 이 곱해서 빼면, 어? 얘다 이 곱해서 빼면 삼 엑스제곱 에프엑스가 뭔가요?
마이너스 x 제곱.
응? 얘에다 이, 얘에다 이 곱해서 빼는 거잖아 지금? 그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돼? 맞나?
네.
그럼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삼 더하기 x분의 아, 아니네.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삼 엑스분의 일 더하기 삼 엑스제곱분의 이 이렇게 되나? 맞습니까?
예.
그럼 더, 그 다음은 뭐, 그냥 집어서 적분하는 거 아니냐? 어? 어, 그 다음은 그래서 요, 요 관계 나오는 거, 요, 요거 고등수학에서 이게 문제, 이런, 이런 문제 많이 나오, 본 적 있어 없어, 재원?
처음 봐요.
저 따스기. 아, 진짜. 아, 이거 많이 나올 때 처음 보낸다, 저. 아. 더 안 해도 되지?
예.
응. 자, 어, 그 계산 뭐 힘들고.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나는 그럼 이십 번 문제를 한번 볼까? 음. 지엑스가 이래서 근데 x, gx가 주어졌어. x, gx. 음. 아, 됐을까? 어? 재현아, 이건 풀었냐? 이십 번은?
아니요.
준호야? 음, 나는 풀었다? 음, 그럼 어떻게 풀었습니까?
못 풀었네요.
<laughs> 자, 어, 이거, 이거 아마 수능 문제 아니나? 아닌가? 그거 안 써졌냐? 어, 이거 어디서 모의고사 저긴데? 자, 지엑스가 일에서 x까지 t분의 에프티제곱 플러스 이의 dt고 삼에서 십일까지 에프엑스의 dx는 십육. 이거만 주어졌는데 지삼은 이고. 자, 이게 주어졌을 때 integral 일에서 삼까지 x gx의 dx. 자, 이걸 구하래. x gx의 dx. <clears throat> 자, 그럼 x gx의 dx니까. 근데 gx가 이거잖아, 지금. 어? 그러면은 자, 이거 x gx니까 그냥 곱이니까 gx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얘를 구해야 되니까 자, 이거 그냥 부분적분 한번 해보자고. 부분적분하면 어떻게 돼? <clears throat> 자, 부분적분하면 x니까 x를 없애야 될 거 아니야. 그제? 어? 그래서 x를 없, 근데 x를 없애, x를 없애야 되냐? gx가 얘 미분해야 되잖아. 그제? 그러면 결국 얘가 얘를 뭐라고 놔야 돼? 얘를 적분할 놈으로 보고 얘를 미분할 놈으로 봐야겠지. 그렇지 않을까? 얘를 미분해야 f의 x에 관한 식으로 나오니까. 그래서 g'x가 뭐냐, 준호야? 그냥 g'x면 그냥 x분의 f의 어, x제곱 플러스 이 이거니까. 자, 그럼 한번 해보자. 그럼 뭐야? 이분의 일 x제곱에 gx 일, 삼. 아, 그럼 일도 보니까 지일은 영이라는 것도 써놔야겠네. 그제? 자, 그 다음 빼기 <clears throat> integral, 자, 이분의 일 x제곱에 g prime x. g prime x가 이거지? x분의 f의 x제곱 플러스 이의 dx. 아, 이건 부분적분 두 번 하는 거네. 한 번 더 해야 되네. 얘 찾으려면. 어? 맞아? 자, 얘는 얼마야? 삼 집어넣으면 삼 집어넣으면 이분의 구 곱하기니까 구, 지일이 영이니까 그냥 구잖아. 구 빼기 얘는 이분의 일에 integral x의 f의 x제곱 플러스 이의 dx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어? 그제? 그래서 요거를 한번 더 해야 되겠네, 쟤를. 요거를. 응? 얘를, 얘를 해야겠네, 얘를. 자, 요거, 요식을, 요거를 다시 한번 보자고. integral x의 f의 x제곱 플러스 이의 dx. 지금 이거잖아. 어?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 얘는, 어, 아, 부분적분이 아니구나. 이렇게 나왔으니까 치환적분이 되겠네. 어, 자, 그러면은 이 곱하기니까 얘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일을 뭐 t라고 써도 상관없겠지. 뭐 저, 저, 저 t랑 이 t랑 상관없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자, 이거 미분하면 이엑스의 dx는 dt. 자, 그러면은, 아, 여기가 범위가 일, 삼이니까. 일, 삼이니까. <clears throat> 자, integral. 자, x에다 영 집어넣으면 뭐야? 이인가? 삼 집어넣으면 십일. 그 다음에 요게 x dx가 이분의 일 dt니까 이분의 일에 f t의 dt 이렇게 됩니까? 어? 일이 아니라 삼이네. 어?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그럼 얘가 요게 요거 아니나 요거? 요거? 어? 그럼 이거 팔이네? 어? 그지? 어? 그럼 여기 팔이네 팔? 이, 이게 아니나? 그래서 구 빼기 사에서 답이 오다 그냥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 아니나? 응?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부분적분하고 치환적분하고 구분을 좀 잘해주라 라는 거 이제. 응? 요 얘기 하는 거죠. 알겠습니까?
네.
음. 자,